친동생이 군대를 갔어. 근데 아시죠? 군대 가면 이상하게 먹고 싶은 게 엄청 많아. 나도 군대를 갔다 와봤으니까 동생이 군대 가니까 너무 마음이 안 좋은 거야. 왜냐면 또 우리 동생이 나한테도 아주 귀한 동생이에요. 털도 좀 많이 나고 우리 집 귀한 아들내미야. 그래가지고 동생이 너무 뭐 먹고 싶니? 뭐 먹고 싶니? 했더니 버블티가 먹고 싶대. 버블티가. 그래가지고 휴가 나오면은 내가 버블티 사줄게 이렇게 한 거야. 동생이 이제 딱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동생이랑 이제 시내 가가지고 어부랑 셋이서 막 돌아다니다가 버블티 가게를 갔어. 춘천 지하상가에 마침 버블티 가게가 생겼더라고. 근데 가게가 이상하게 파리가 막 날리는 거야. 왜냐면 공차를 가려고 그랬는데 공차가 마침 문을 닫았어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버블티를 찾아 찾아 간 데가 거기였는데, 좀 좋은 걸 사주고 싶었는데 그래도 어떡하겠나 해가지고 동생한테 뭘 먹을래 이랬더니 자기는 초코 버블티를 먹는데. <laughs> 그래서 내가 좋다, 초코 버블티로 해라 이랬어. 내 동생이 버블티 그 펄이 너무 먹고 싶다고 하니까 내가 또 거기서 펄 추가를 했어. 펄 추가를 하면 1,000원을 더 내야 돼. 그래서 내가 펄 추가를 한다고 하니까 동생이 아 괜찮아, 펄 추가까지는 안 해도 돼, 괜찮아 막 이러더라고. 아우 아니라고, 먹고 싶은 건 먹어야 된다고 그러면서 내가 어깨힘을 빡 주고 아 펄 추가 1,000원 추가 해달라고. 그 아주머니가 갑자기 그러시더라고요. 펄 추가요? 그러더니 펄 추가 안 하셔도 될걸요? 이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. 내 동생이 군대에서 휴가 나왔는데 그렇게 그렇게 버블티가 먹고 싶다고 했고 펄이 그렇게 씹고 싶다고 했다고, 아주 그냥 풍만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펄 추가를 꼭 해달라고 그랬어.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. 근데 막 펄이 <laughs> 아주머니가 펄을 이제 꺼내는데 이만한 낙인라통 알죠? 약간 김치통 같은 거에 펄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냉동으로 얼려놓으셨다라고. <laughs> 왜냐면은 펄이 안 나갔나 봐. 그러니까 장사가 너무 안 되는 집이니까 펄이 유통기한 지날까 봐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낙인라통에다가 펄을 막 집어넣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놓은 거야. 꺼내가지고 펄을 만드시는데 막 얼음을 막 팍팍팍팍 이렇게 깨면서 막 만드세요. 그래서 내가 너무 귀찮게 펄 추가까지 했나, 아주 저 아줌마 그 펄 다 부수느냐고 하루 종일 팔 아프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러고서 아줌마가 버블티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버블 딱 봤는데 <laughs> 아니, 버블티가 진짜 보통 버블티가 이 컵에 한 밑에 한 10% 정도 들어있잖아요. 그리고 펄 추가해도 한 15% 정도잖아. 근데 아니 펄이 100% 들어있는 거야. 아니 초코 음료는 별로 없고 진짜 이만한 큰 버블티에 대용량 버블티, 그때 거기가 또 1리터 버블티였어요. <laughs> 1리터에 100% 펄이 들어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딱 받았는데 또 그거 하나 산 게 아니고 또 그 아주머니가 친절하시다고 또 인원수대로 샀네. 어부 것도 하나 사고 내 것도 하나 사고 바닐라 하나 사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샀어. 그래가지고 너무 봐도 이거는 심각한 거야. 그러면서 아주머니가 너무 뿌듯한 얼굴로 내가 또 펄 많이 넣어줬어 이러시더라고. 근데 또 거기서 <gasps> 너무 놀란 그 기색을 보여줄 수가 없는 거야. 너무 감사하잖아. 펄을 이렇게 많이 넣어줬으니까. 근데 사실 펄을 많이 넣은 이유가 대충 감이 오긴 하더라고. <laughs> 왜냐면 이게 펄이 썩을까봐 <laughs> 이렇게 펄이 유통기한 지나기 전에 우리한테 이렇게 때려 넣은 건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긴 했어. 이제 동생이 호로록 먹는데 표정이 안 좋아. 동생 표정이 안 좋아. 그래서 내가 네가 먹고 싶다고 하는 내가 버블티를 사줬는데 왜 표정이 안 좋니 이러더니 나도 먹어보려고 딱 입에 딱 넣는 순간 <laughs> 훅 빨았는데 순간 한 번 빨았는데 펄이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15개가 후룩 들어와. 진짜 온 입에 펄이 가득해. 빨아먹는 순간 펄이 후룩 들어오는 거야. 가지고 먹다가 먹다가 한 3분의 1을 먹었어요, 둘 다. 근데 동생 도저히 못 먹겠다는 거야. 배 터져 죽을 것 같아. 근데 너무 문제가 뭐였냐면 그 펄이 아까 그랬잖아. 냉동실에 얼려놓은 펄이었다고. 아니 펄에서 행주 맛이 나는 거예요. 펄이 약간 이렇게 찹쌀떡처럼 막 쫀득쫀득하고 약간 식감이 살아있고 <laughs> 이래야 되는 거잖아. 근데 펄이 진짜 한참 오랫동안 물에 불려가지고 부드러진 펄처럼 펄이 막 입에서 막 이상한 행주 냄새가 나고 막. 근데 그 펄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막 괴기스러운 맛이 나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맛이 왜 이러냐고 이러면서 어부한테 줬어. 그래서 어부하고 동생하고 미친 듯이 막 먹다가 동생이 도저히 못 먹겠다는 거야, 진짜. 너무 고통스럽다고. 군대에서 또 선임들도 요즘은 그렇게 식폭행을 안 한 내가 친형한테 지금 식폭행을 당하고 있다. 너무 못 먹겠다고 그러는데 내가 너무 아까운 거야. 알잖아. 나 음식 못 버리는 거잖아. 절대 못 버린다고. 다 먹으라고. 네가 먹고 싶다고 내가 사줬는데 이거 못 먹으면 안 된다고. 그래서 동생이 먹다 먹다가 내가 나중에 먹다가 어부가 먹다가 또 먹다가 이제 하나는 다 먹고 두 개는 또 한 반씩 남아서 <laughs> 또 섞어가지고 나중에는 버블티가 뜨끈뜨끈해. <laughs> 먹다 먹다가 진짜 동생이 다시는 죽을 때까지 버블티는 이제 안 먹을 거라고. <laughs> 그 뒤로 내 동생이 만약에 카페 같은 데 가잖아. 원래 내 동생이 항상 버블티를 많이 먹었어. <laughs> 요즘 그날 이후로 동생이 버블티를 먹는 거를 본 적이 없어. 나도 근데 그날 이후로 엄청 그 버블티에 학을 띄고 이제부터 다시는 내가 <laughs> 그 집은 가나 마나. 너무 친절하신데 친절을 너무 많이 담아주셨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는 거기는 못 가겠더라고. 펄 원래 밥솥에서 뜨끈뜨끈하게 된 걸로 주는 건데 이런데, 아 진짜요? <laughs> 거긴 아니었어. 이상한 김치 락앤락통에서 다 땡땡 오른 거를 무슨 버블티 하나 만드는데 난 펄을 직접 만드는 줄 알았어. 거의 30분을 <laughs> 펄을 깨시더라고.
누가 보면 산천어 그 빙어 그 산천어 축제 간 줄 알겠어. 빙어 축제 간 줄 알겠어. 계속 얼음을 막 송곳 같은 걸로 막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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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거기가 무슨 빙수집도 아닌데 얼음을 갈고 계시더라고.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먹은 거는 <laughs> 행주만 나는 너덜너덜한 털이었다는 거지. <laughs>